ZBrush는 대표적인 sculpting tool이지만 마야나 쓰리디 맥스처럼 polygon에 edge를 추가하고 extrude를 하고 crease를 걸고 면을 채우거나 지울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ZModeler Brush를 사용해서 가능한데 ZBrush로 hard surface 모델링을 잘하고 싶은 분들은 필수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ZModeler에 있는 모든 기능은 아니더라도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설명하기 쉽게 이 mesh를 좀 바꾸겠습니다. 오른쪽에 Initialize라는 데 가면은 Q cube, Q sphere, Q grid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Q cube를 이용을 할 거예요. 밑에 있는 Xres, Yres, Zres는 면 개수를 뜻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다 하나로 하겠습니다. 하나로 놓고 큐브를 만들, divide가 없어야 돼서 del higher cube. 자, 이렇게 정육면체 큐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브러쉬로 B, Z를 누르면 ZModeler Brush가 따로 나와요. M으로 되어 있네요. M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기본적으로 ZModeler Brush는 이 면과 선 그리고 점의 각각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사용은 못하고요. 해당 지점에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면에 이렇게 마우스 포인트를 대고 스페이스바를 눌러볼게요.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있으면 polygon action이라고 나와요. Polygon action, ZModeler polygon action. Polygon에 사용할 행동들, 기능들이 나와 있죠. 그리고 선에 포인트를 댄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edge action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점에 댄 다음에 점에 포인트를 대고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있으면 point action이라 나와요. 이렇게 각각 세 지점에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따로 지정이 됩니다. 먼저 면에 사용하는 기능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면에 우선 댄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스페이스바를 눌러보면 이렇게 Q mesh로 돼 있어요. Q mesh. Q mesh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 하나고 extrude, 면을 뽑아내는 기능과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뭐 면을 선택하든 점을 선택하든 선을 선택하든 첫 번째 탭에는 기능, 그리고 두 번째 거에는 타겟, 밑에 거는 다른 부가적인 설명이고, 우선 기본적으로는 이 두 가지만 아셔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어요. 기능을 선택했으면 그 기능이 single poly에 사용할 거냐, 하나의 polygon에만 사용할 거냐, 아니면 전체적인 polygon에 사용을 할 거냐, 그리고 뭐 poly loop, 쭉 연장되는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polygon에 사용을 할 거냐, poly group에 사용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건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면은 좀 이해가 더 빠르실 거예요. 우선 single poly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기본적으로 Q mesh에 single poly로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제가 쭉 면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원하는 면에서 쭉 뽑아낼 수가 있죠. 이 뽑을 때도 또 기능이 또 하나가 있는데, 제가 처음에 쭉 드래그를 해서 이만큼을 뽑았어요. 근데 반대편에도 똑같은 양의 돌출을 하고 싶다 할 때는 그냥 클릭만 하시면 돼요. 클릭만 하면 계속 내가 처음에 뽑아냈던 만큼의 extrude가 됩니다. 뭐 당연히 대칭도 됩니다. 여기서 당연히 대칭으로도 모델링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 다음에 polygon에 다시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All Polygon, All Polygon을 누르게 되면 전체적으로 모든 polygon에 이렇게 Q mesh가 적용이 되죠. All Polygroup, All Polygroup. 이건 지금 polygroup이 같은 색이 같은 polygroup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하늘색의 polygroup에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내가 지정했던 이 하늘색 polygroup만 돌출이 되죠. 이런 식으로 액션과 타겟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extrude를 해볼게요. Extrude와 Q mesh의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자, extrude는 이렇게 그냥 하나만 돌출되어 있는 부분에 extrude를 하면은 Q mesh와 별로 다를 게 없는데, 이런 부분, 면과 면 사이에 있는 이런 부분을 돌출을 할 때 extrude는 이런 식으로 돌출이 됩니다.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한 면만 돌출이 이렇게 되는데, Q mesh 같은 경우에는 single poly 이렇게 차이점 아시겠어요? 옆에 면과 붙어서 뭔가 각도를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Q mesh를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Extrude보다는 더 활용도가 높아서. 자, 그리고 면에서 또 많이 사용하는 게, 여기 보시면 이제 뭐 delete를 하고 있어요. Delete. Delete는 말 그대로 이 면을 지워주는 거죠. 이렇게 지워주는 거고, Bridge. Bridge는 말 그대로 이거는 대칭을 끄고 하겠습니다. 대칭을 끄고, 자, Bridge to poly 하시면 클릭하고 클릭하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다시 클릭하고 클릭 연결이 되죠.
클릭하고 클릭. 두 개의 polygon을 선택해서 다리를 연결을 해주는 거죠. 삭제하고 싶으면 다시 삭제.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bevel은, 그리고 polygon의 bevel. Bevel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면을 쪼개줄 때 사용을 합니다. Polygon의 면을 이런 식으로 쪼, 쪼개줄 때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다시 면에 적용하는 bevel은 이런 식으로 되고, 선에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에서 bevel을 선택하시고 드래그를 이렇게 하게 되면 bevel이 이렇게 각이 지게 되죠. 맥스에서는 chamfer라고도 하죠. 마야에선 bevel이라고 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연결되어 있는 엣지들이 다 bevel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났을 때 더블로 면을 보겠습니다. 구멍이 났을 때 엣지에서 선택을 한 다음에 Bridge, Edges 선택을 하게 되면 클릭, 엣지를 하나, 둘 이렇게 하면 bridge가 생기면서 구멍을 메꾸게 되죠. 다시 여기 한번 지우고 엣지 액션에서 Bridge, Edges 클릭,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Bridge와 crease 두 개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crease가 뭐냐면 divide를 올리면 면이 많아지고 smooth가 생기면서 이렇게 각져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각을 유지를 못하고 이렇게 둥글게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내가 원하는 부분에 스페이스바, crease, edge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crease가 적용된 부분에는 선 양쪽에 점선이 생겨요. 이 부분에 crease가 생겼다는 뜻인데, 이 상태에서 제가 divide를 올리게 되면 이 부분은 이렇게 각이 지게 되죠. 그래서 만약 이쪽도 이렇게 점선이 지금 생긴 상태에서 제가 또 divide를 올리게 되면 이런 모양이 가능하죠. 이렇게 각진 모양. 이 crease 활용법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시 따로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ZModeler에서도 crease를 할 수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고요. 다른 방법으로 crease를 할 수도 있습니다. Alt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한번 클릭하면 그 crease는 사라져요. 네. 이렇게 crease가 사라지고 다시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있죠. ZModeler는 polyframe을 지금처럼 켜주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예, crease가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도 있고 poly group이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도 알 수도 있으니까. 엣지 액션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것 중 하나가 또 insert라고 있습니다. Insert.
이건 말 그대로 엣지를 추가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엣지에 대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렇게 엣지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nset. Inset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엣지를 추가하면서 면을 만드는 기능인데, polygon action에서도 insert라고 있어요. Inset 말고 insert. 이 기능을 사용하면 같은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아까 bevel을 했을 때도 비슷한 기능이 있었죠. 이렇게. 근데 bevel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엣지가 깎이는 현상이 일어나요. 원래 기능이 bevel이다 보니까 이렇게 일어나는 거 어쩔 수 없는데, 한 번씩 사용을 다 해보시고 아, 이, 이거는 언제 사용하면 좋겠구나 라는 걸 인지하셔갖고 hard surface 모델링이나 아니면 다른 모델링을 할 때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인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사용은 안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split을 많이 사용합니다. Split. Mesh를 다시 만들게요. Initialize로 cube. 지금 point, split, ring 돼 있죠. 여기서 이렇게 뭔가 구멍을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QMesh polygroup all 그리고 안쪽으로 밀어볼게요. 안쪽으로 쑥 밀게 되면 이렇게 구멍이 뚫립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들 수가 있죠, 바로. 그리고 면을 선택하는 방법이 있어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polygon 면을 선택하면 또는 드래그를 하면 원하는 이 포인트가 지나간 자리는 다 같은 색으로 지정이 됩니다. 한 번 더 Alt를 누른 상태에서 그 위를 지나가면 또 다른 색이 되죠. 이렇게 면을 한 번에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기능은 자, 중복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자, 클릭, 클릭, 클릭. 자, 이 부분만 면을 뽑아내겠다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럼 다시 컨트롤 W로 polygroup을 다시 리셋을 시키고 Alt 클릭, 클릭, 클릭. 자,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내가 이 부분만 extrude를 시키고 싶다 할 때는 QMesh polygroup 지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ZModeler를 사용하기 전에 유념하셔야 될 것은 ZModeler는 divide level이 하나라도 있으면 적용이 안 됩니다. 이렇게 위쪽에 뜨죠. 그래서 보통 초반에 형태를 잡을 때 많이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Freeze Subdivision level을 해서 사용을 한 다음에 다시 Subdivision level을 풀면 뭐 되겠지만 이게 한계가 있어요. 어느 정도 레벨이 많고 모양이 좀 복잡하게 되면 이게 나중에 Freeze Subdivision level을 풀었을 때 이 모델링이 깨질 수가 있어요. 애초에 처음부터 형태를 잡을 때 많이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